내일의 추억 책방입니다. 오늘은 바딤 젤란드의 트랜서핑, 이 책의 핵심 내용과 실천법을 알아보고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트랜서핑이란 무엇일까요? 간단히 말해 트랜서핑은 우리가 현실을 선택하고 창조할 수 있다는 개념입니다. 마치 슈퍼마켓에서 물건을 고르듯이 원하는 삶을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핵심 원리는 현실이 고정된 것이 아니라 가능태 공간 속에서 다양한 형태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 에너지가 특정한 현실을 선택하고 물질화하는 것이죠. 펜듈럼, 즉 집단적인 사고와 감정의 흐름에 휘둘리지 않고 주도적으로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트랜서핑의 주요 개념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첫째, 가능태 공간은 모든 가능성이 존재하는 무한한 정보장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사건에 대한 정보가 담겨 있죠. 둘째, 펜듈럼은 특정 방향으로 초점이 맞춰진 집단의 에너지체입니다. 펜듈럼은 우리의 에너지를 흡수하고 감정을 조작해서 특정한 목표를 강요합니다. 펜듈럼을 무시하거나 에너지를 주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사념 에너지는 우리의 생각에서 나오는 에너지로 가능태 공간에서 특정한 현실을 선택하고 물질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긍정적인 사념 에너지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마지막으로 중요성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어떤 대상이나 목표에 지나치게 집착하면 에너지 불균형이 초래되고 원하는 결과를 얻기 어렵게 됩니다. 중요성을 낮추고 가볍게 생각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트랜서핑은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첫째, 원하는 현실을 선택해야 합니다. 현실을 직접 바꾸려고 하지 말고 원하는 현실로 이동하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둘째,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잠재의식과 대화하면서 원하는 현실을 향한 내면의 방향성을 찾아야 합니다. 셋째, 펜듈럼을 피해야 합니다. 펜듈럼의 존재를 인식하고 펜듈럼에 휘둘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넷째, 중요성을 낮춰야 합니다. 어떤 일이나 목표에 지나치게 집착하지 않고 가볍고 유연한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다섯째, 흐름을 신뢰하고 직관을 따라야 합니다. 계획대로 통제하려는 마음을 버리고 세상의 흐름에 자신을 맡겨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욕망 대신 의도를 가져야 합니다. 결핍을 느끼며 갈망하는 욕망이 아닌 선택하고 행동하는 의도를 가져야 합니다. 트랜서핑을 성공적으로 실천하기 위한 몇 가지 추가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자신을 믿고 선택을 존중해야 합니다. 둘째, 트랜서핑을 맹신하기보다는 비판적인 시각을 유지하고 스스로 경험하고 판단해야 합니다. 셋째, 내면의 자유를 자각해야 합니다. 트랜서핑은 기법에 관한 것이 아니라 내면의 자유를 자각하고 자신이 세계의 주인임을 느끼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내일의 추억 책방이었습니다.